25번. AB랑 AO가 길이가 2루트 5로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다. 자. 아까 설명했던 거 하나가 좀 나오네요. A점을 뭐 한 게 C입니까? Y는 X 대칭 이동한 게 C죠. 근데 OC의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2x입니까? 그럼 OA의 기울기는 2분의 1x겠죠? 맞습니까? 2분의 1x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좌표 찾고 들어갑시다. OA의 기울기가 2분의 1x입니다. 그러면은 밑변 대 높이가 몇 대 몇? 2대 1이죠. 근데 요 길이가 얼마래? 처음부터 나와줬죠. 2루트 5죠. 맞습니까? 그러면 요 길이가 4고 입니까? 이런 식으로 아까 그 성질을 알고 있으면은 조금 처음부터 쉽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large A의 좌표가 바로 나오죠. 4,2입니다. 그럼 B점의 좌표는 0,4겠죠. 똑같은 삼각형으로 여기 똑같이 올라가면 되니까. 맞죠? B점의 좌표는 0,4입니다. 그거를 염두에 뚝 찾고 나서 들어가면은 문제가 한결 쉬워집니다. 4,2. C점도 나오죠. C점은 2,4. 이 상황입니다. 난이도가 뚝뚝 떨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D점 찾을까? D점은 Y는 X랑 직선 AB하고의 교점이니까 직선 AB 보여주면은 직선 AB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Y는 X랑 교점. 여기는 3분의 8, 3분의 8. 얘도 찾을까? 얘랑 2x랑 교점.
X가 9분의 8, y는 9분의 16. 잘 찾았죠? 누구? ODE의 외접원. ODE의 외접원. 이것도 어렵게 가지 맙시다. 방금 AB의 기울기가 얼마였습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OC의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2죠. 저 두 직선은 수직이죠. 또 나왔다. 수직은 어디서 나오죠? 지름의 원주각이죠. 누가 지름입니까? OD가 지름이죠. 원이 안 그려져. 그러면은 OD의 길이가 지름의 길이니까 OD의 길이가 3분의 8 루트 2고 그러면 반지름이 3분의 4 루트 2네요. 둘레 물어봤나? 넓이 물어봤나? 둘레. 제곱하고 9 곱하라. 9분의 8, 8, 64 곱하기 2에다가 9 곱하면 128이 최종답이 됩니다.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에 요 성질 한번 딱 쓰는 순간 좌표가 쫙 나오죠. 난이도가 뚝 떨어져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ODE 점 좌표 다 구했다고 해서 여러분 너무 정직하게 외접원의 방정식 구하려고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원래는 외접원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외심의 성질 이용해가지고 외심 하나 놓고 이르는 거리가 다 똑같다. 길이 세 개 똑같다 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원점을 끼고 있을 때는 뭐가 좀 편합니까? 저 주황색 원의 방정식을 일반형으로 놓고 요 점 3개 넣어가지고 연립하면 되죠. 0,0 때문에 연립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하나 더 여기에서 수직을 찾는 순간 바로 얘가 지름이구나. 이게 제일 빠르죠. 첫 번째가 제일 안 좋겠죠. 여기 점 해가지고 점 길이, 점 길이 계속 똑같다는 거예요. 요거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얘 때문에 쉽게 연립됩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집합과 연계인가? 어이쿠. 좀 빡센 게 섞여있네. 12번이 왜 집합이야? 아, 저 원소 썼다고 그런 거야? 12번 어려울 것 같은데. 집합과 연계 따로 설명할 게 있나, 여러분? 모를 게 없을 것 같은데. 개념적으로 집합에 추가를 두 개 풀고 갑시다. 11번, 12번. 남은 전체 숙제.